우리 인생의 불안함이나 만족감이 없는 가장 큰 이유는요, 순서가 잘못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끝이 보이지 않는 어딘가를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환경, where 이라는 입구에 서 있어요. 그리고 지금 상황이 어떻지? 아, 요즘 AI가 발달한다는데, AI 기술이 발전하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는 환경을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환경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을 선택해요. What? 뭐 해야 되지? 그럼 난 미래에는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는 내가 무엇을 할까를 고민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고민이 되면 how? 그럼 이걸 하기 위해서 어떤 능력이 필요하지를 고민해요. 정말 행복하고 만족감 있고 자신만의 성취를 이뤄나가는 사람들은요, who에서 시작합니다. 거꾸로 시작해요. 예를 들면 who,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뭐지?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이 뭐지? 그러면 이 who를 바탕으로 아, 그럼 내가 가장 의미 있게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찾아보자. 나에게 그 일을 해야 되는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내적 동기가 부여되는 어떠한 일들을 발견해 나갑니다. 그러면 그걸 키우기 위한 능력을 키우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억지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내적 동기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만족하게 할 수 있고 그걸 열정적으로 노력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능력이 생겨요. 그리고 나서 능력이 생기면 what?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선택한 걸 바탕으로 내 삶의 환경을 바꿔나가는 거예요.